어, 보여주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 틀어놓을걸. 짠! <laughs> 네.
뭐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제 물레방아 이제 물 돌아가네? 이제.
오,
네. <laughs>
우와,
폭포죠, 폭포.
오.
네.
선생님,
네.
드디어
안녕하세요.
이 부 소개가 제가 이제 이렇게 쭉, 아, 뒤에 산맥이라 그러나요?
<laughs> 음.
너무 예뻐요.
네. 여기 우리 전안 정말 귀한 전안이셔요.
네. 음, 이제 이 프로서부터 한번 쭉 따라와 주시죠.
음. 네. 네.
어, 여기는 뭐예요?
아, 여기는 우리 전안 여기, 어, 터전 선왕이셔요. 음, 우리 도당.
아,
어, 도당 선왕 할머니, 할아버지. 요 도당 여기 선왕 할머니가 여기 우리 이제 대문 앞에서부터 선왕문을 활짝 열어주시죠.
네.
아.
들어오면서부터 기운을 팍팍.
그러면요, 우리 신도님들도 그렇고, 우리 손님들 들으시는 분도 그렇고, 어. 그래서 우리 선왕 할머니가 선왕문을, 도당 선왕문을 활짝 열어주셔야 돼.
네.
어.
음.
그래서 우리 참 진짜 중요한 우리 선왕 할아버지, 응, 도당, 응, 할아버지, 할머니, 어, 이렇게.
네. 네.
음. <laughs>
어떻게 이렇게 넓고 좋고 예쁘고. 아니, 멍멍이도.
예, 우리 이쁘나? 빨리 와.
다 하셨죠?
<laughs> 저것도 컸다.
손님 오셨. 네.
네.
여기는 또, 와, 이게 물레방.
어, 여기는 우리 저기 용왕님. 어, 까요? 제가 우리 물레방아 틀어드릴까?
어, 보여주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 틀어놓을걸. 짠! <laughs> 네.
뭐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제 물레방아 이제 물 돌아가네? 이제.
오,
네. <laughs>
우와,
폭포죠, 폭포.
오,
네. 폭포예요. 음.
우와,
<laughs> 그래서, 네.
너무 예쁩니다.
여기는 우리 선녀님, 어, 선녀님 목욕탕이에요, 따지면.
네.
어, 여기는 우리 선녀님 목욕탕. 여기는 우리 장군님. 네. 아이고, 거미줄이 그냥 가득 찼네.
네, 괜찮아요.
<laughs> 에휴. 진작 이렇게 오신다고 했으면은 진작에 청소 좀 해놓을 걸.
아니, 아니에요, 선생님. <laughs> 리얼이죠.
<laughs> 네.
그래서 여기는 우리 애기들, 동자님들, 동자님들 이렇게 연못, 동자님들 타, 동자님들 놀이터예요.
네. 음.
우리 여기는 우리 선녀님 그네, 여기는 우리 이제 텃밭. 이제 우리 손님들 이제 어, 오시면 여기서 상추도 뜯고 파도.
아, 직접 떼서 요리도 좀 하시는 거군요.
네. 네. 응. 그렇게 이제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우리 칠성.
네.
에, 아이고 얘들은 거미줄 좀 봐.
<laughs>
에휴, 예고 좀 하시지. 그랬으면 좀.
괜찮아요. <laughs>
<laughs> 근데 이거 제자가 게으른 거지 뭐.
아니에요. 이런 게 또 선생님의 또 인간적인 모습을 담을 수 있는 거니까.
네. 어, 여기는 우리 이제 도당. 음, 여기 도당이 이제 산신님.
네.
음, 팔도명사 이제 산신님하고 다 이제 합의 잡죠. 합의 잡아서 여기 이제 우리 도당이 산신님이 이제 여기 조그맣게 소소하게 이렇게 해드렸지.
음.
<laughs> 네.
이쪽으로 한번 쭉 나오고, 여기 또 정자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요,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네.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정자예요. <laughs> 우리 할아버지 성간도사님, 글문도사님, 이제 심심하시면 나오셔서 이제 한바탕씩 이제 노시고, 어, 하시라고.
휴식하실 수 있으시게
네. <laughs> 그래서 목을 또 그렇게 잡았어요.
여기서 선생님 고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고기요? 어, 그러죠 뭐.
음.
고기도 거먹고, 어.
음.
그런데 제가 이제 부처님을 모셔서 고기 같은 건 좀 그래.
아, <laughs> 그러네요.
<laughs> 그냥 오주리 신령님 도당.
음.
어. 그래서 참 민간인 집이면은 참 좋을 거예요. 어.
음.
저기 하고.
이렇게 쭉 한 바퀴 돌아서 여기가 바로 전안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네요.
음. 네, 여기가 이제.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두르면, 아이고, 오늘 내가 들깨를 또 요 앞에다가 널었네.
<laughs>
<laughs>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우리 이제 걸립, 음, 장군님, 어, 깨비 장군님.
음. 네.
음, 여기는 참 예쁘죠? 우리 선녀님. <laughs> 장식장. <laughs>
아, 귀여워.
예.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선생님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V-log 형식으로 선생님 전안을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laughs> 예. 음, 음, 음.
소감이 어떠세요?
네. 어, 좋아요. 어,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어, 좀 소소하지만 이렇게 그냥, 어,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